네, 친구들, 우리 드디어 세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세 번째 시간에는 구체물 없이 세 자릿수 덧셈 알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구체물이 없어서 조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과 함께한 일 차시와 이 차시의 세 자릿수, 이제 백의 자리의 세 자릿수 덧셈 알기를 기억한다면 이번 개념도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아침, 아침일 수도 있고 밥 먹은 점심일 수가 있겠네요. 우리 기지개 한번 쭉쭉 펴고 선생님과 함께 우리 세 번째 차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지개 쭉 머리 올리고 좌로 갔다가 우로 갔다가 어, 네, 우리 좀 잠 좀 깨고, 자, 우리 삼 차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해요. 네, 우리 역시나 동기 유발로 신나는 숫자송 함께 불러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 우리 숫자송이 바뀌었어요. 조금 또 유치하다고 왜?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신나게 또 불러봐요. 또 계속 부르다 보면 리듬감도 생기고 tension up도 되고 정말 정말 신나겠죠? 네, 선생님만 신난 것 같네요. 그래도 함께 불러보도록 해요. 숫자송은 학습 컨텐츠에 탑재되어 있으니 학습 컨텐츠를 통해 들어가 주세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 두 가지를 통해 배워볼 거예요. 활동 일에서는 구체물 없이 세 자릿수를 어떻게 덧셈할 건지 선생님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두 번째 활동 이에서는 구체물 없는 세 자릿수 덧셈 계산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구체물 없더라도 선생님이 활동 일에서 또 계속 강조할 거예요. 일 차시, 이 차시에도 강조했던 것을 삼 차시에도 계속 강조할 거예요. 이 강조한 것을 기억해서 함께 풀어볼 수 있도록 해요. 네, 이번 세 번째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할 세 자릿수 덧셈하기 개념 설명은 구체물 없이 세 자릿수 덧셈하기입니다. 친구들, 반구체물, 구체물 없이도 덧셈을 쉽게 하는 것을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던 게 있어요. 백 더하기 이백, 세 자릿수 덧셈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백 더하기 이백을 조금 쉽게 바꿔볼 거예요. 앞에 십의 자리가, 아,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가 둘 다 숫자가 뭐죠? 그래요. 영이에요.
다음 것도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도 맞아요. 영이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 숫자 일 더하기 이를 하면 돼요. 일 더하기 이로 바꿔준, 아이고, 바꿔준다면 일 더하기 이는 친구들 조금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요. 삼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삼이 되었죠. 삼이 된 것을 앞에 그대로 옮겨주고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에 없다고 생각했던 영, 영을 그대로 붙여주면 우리 정답이 나와요. 친구들, 우리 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삼백 더하기 오백이에요. 삼백 더하기 오백은 우리 영이 없다고 생각하고 삼 더하기 오가 되죠. 삼 더하기 오는 팔. 팔이 나왔어요. 이 팔을 그대로 옮기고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 영을 그대로 붙이면 팔백. 자, 우리 세 번째 문제. 이백 더하기 오백, 이것도 역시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 영이 없다고 생각하고 바꿔줄 거예요. 이 더하기 오는 친구들 뭐죠? 그래요. 칠. 칠을 그대로 옮겨주고 없다고 생각했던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을 하면 정답은 칠백이 되는 거예요. 우리 활동이 선생님과 학습지를 함께 풀어볼 거예요. 첫 번째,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우리 삼백 더하기 이백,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오백을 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선생님이 배웠던 대로 앞에 백의 자리 삼 더하기 삼백 더하기 이백을 삼 더하기 이로 바꿔준 다음에 답은 오, 오가 되죠. 이 오를 그대로 올리면 오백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자, 우리 쌤이 이 번까지, 이 번과 삼 번, 사 번까지 문제가 정말 많죠. 이 번까지 풀어주고 삼 번과 사 번은 선생님이 답만, 삼 번과 사 번은 선생님이 정답을 적어줄 거예요. 정답을 적고 그 뒤에 스스로 풀이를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두 번째, 백 더하기 이백. 자, 영영은 없다고 생각하고 일 더하기 이가 되죠. 일 더하기 이는 삼. 삼을 그대로 적어주고 아까 없다고 생각했던 영, 영을 적어줍니다. 자, 두 번째, 삼백 더하기 오백, 영, 영 없다고 생각하고 삼 더하기 오는 팔. 팔인데 없다고 생각했던 또 영, 영.
붙이면 팔백. 세 번째, 이백 더하기 오백이에요. 이백 더하기 오백도 이 더하기 오, 영, 영은 없다고 생각하고 이 더하기 오는 칠, 칠이 되었죠. 그대로 칠을 올려주고 일의 자리 영, 십의 자리 영 붙이면 우리 두 번째 문제가 다 완료가 되었어요. 네, 우리 남은 학습지 정답이에요. 우리 정답이 맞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요. 그리고 우리 심화 문제 세 자릿수 덧셈을 세 번 실시하는 문제였어요. 조금 쉬운 친구들도 있었고 덧셈이 한 번 더 하니 어렵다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삼백 더하기 삼백 더하기 사백에서는 천이 나오기도 했죠. 우리 이 심화 문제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너무 좌절하지는 마세요. 우리 마지막 시간, 마지막 사 차 시에 선생님과 함께 또 풀면 어려운 것도 금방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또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요. 친구들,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 안녕.